근데 사실 나 때까지만도 휴대폰 같은 거는 이게 상상도 못했는데 생각해보면은 그게 이상했던 군대인 거지. 사람의 진짜 기본권 같은 게 다 탄압을 당하고 그랬던 게 이상했던 거고 옳게 돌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군관에는 마다 겁나 춥다고 해군 오지 말라고? 육군관에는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추우니까 오지 말라고 할 텐데. 진짜 나는 내 자식이 있으면 내 자식이 남자애라면 안 보내고 싶어. 무서워. 그니까 그거 있잖아. 나는 견뎠으나 이거를 내 주변이나 내 자식이나 내 핏줄에게는 권하지 않고 싶은 그런 느낌? 아이고. 근데 정글 누누가 이게 일 레벨 눈덩이 찍는 게 좀 여긴지 몰랐지 너. 잡았다. 이거 왜 들어가는데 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리츠 오면 무조건 일 킬 추가죠. 스펠이 하나도 없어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얘가 더 맛있지 근데. 아우, 그걸 못 맞춰버리면 마음이 아프다야. 근데 이러면 bottom이 끝났지. 내가 좋아하는 bottom 끝났다 선언. 블리츠는 no spell인 상태로 지금 또 후퇴를 했고, 저 상태로 두 웨이브 세 웨이브 쌓고 삼 렙 다이브 하면 또 카이산 죽어야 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새끼 저 죽어갖고 애매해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미드 때문에 비볐네. 사실 그 타이밍에 그냥 미드가 그냥 대치만 해도 대치만 해도 이득이고 상대가 못 오거든? 넌 뭔데 나한테 이거 눈을 마주치고 있니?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은 구도를 박살 내놨기 때문에 저게 맞아. 너네가 졌으면 아마 되게 서운했을 거야 내가. 애쉬를 누르면 저게 블리츠가 저렇게 되게 용감하게 들어올 수가 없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들어오네 저렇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변했다 게임이. 카타리나만 잡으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게임 상대는 카타 혼자 하네.
적은 전설적 제압되었습니다.
맛있다. 존맛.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뭔 짓을 하면 저 그림이 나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카밀 미쳤다.
적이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학살 중입니다.
방금 룰루 미쳤다. 적한테 그냥 점프해가지고 다 뛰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너무 강한 싸움은 안 하는 게 좋아. 그 와중에 나는 좀 기본에 충실하게 게임을 했기 때문에 어느 순간 누누랑 사렙차가 나죠. 이제 딱 체감이 될 거야. 상대가 한번 거꾸라진 이 타이밍. 너무 앞만 보고 달렸구나 하는 생각을 할 거예요, 이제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끌렸어? 딱콩 깔아놓고? 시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사실 이 상황 되면은 얘는 지금 게임에 없는 애거든? 이런 애는 그냥 진짜 해신이나 워모그를 가도 더 도움이 크게 돼. 이거 선 넘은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좀 어떻게 해줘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야, 나 진짜 잘 컸나 보다. 이게 아타칸 없이 이십일 분에 십육이 찍히네? 몰려가갖고 빨리 쳤어야지, 누누야. 그거 지금 치면은 이제 와, 진짜 생각 없다.
당했습니다.
여기 원딜이 마음 급해갖고 페이스 체크를 해버리네. 이걸 들어온다고? 마음이 급해졌구나 이 녀석. 마음이 급해졌구나 이 녀석들. 어?
학살 중
삼천오백 원은 써보지도 못하고 끝나겠네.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이렐리아가 양심은 있다. Thanks 친다, Thanks. Carry 이거 쳤으면 그냥 바로 그냥 딱밤인데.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거는 카밀이랑 룰라 주는 게 맞습니다. 친추는 미안합니다. 하지만 우리 좋았으니까 제가 퀵뷰는 하나 드릴게요. 룰루 좀 치시네. 어? 좀 쳐. 커져라. 잘 봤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Swap 같은 거 하지 마. 얘들은 그런 거 몰라. 아니 왜 이걸 swap을 해서 이게 반갈했는데 이걸 망쳐놔. 아니 이상한 놈이네? 아니 웃긴 놈이네?
퍼스트 블러드.
아니 이게 뭐 대회인 줄 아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랭은 swap하면 swap하면은 쪽이 손해를 봐요. 왜냐면은 운영이 없기 때문이지, 마스터 애들은. 하지만 뭐 강제 집행이 됐으니까 어쩔 수 없이 파이팅. 또 봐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매치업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매치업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프로나 이런 데서는 네다섯 명이 서로 약속된 플레이를 하잖아요. 근데 솔랭은 안 그런단 말이야. 솔랭은 솔랭 그냥 막말로 그냥 지 꼴리는 대로 하기 때문에 swap을 하면 하는 쪽이 손해를 봐요, 보통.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일 문제는 뭐냐면 이게 처음부터 뭐 예를 들어서 픽창에서 swap을 할까요? 이랬거나 그러면은 좀 괜찮은데 이미 여기 반가를 하겠다고 적 그거를 먹었잖아? 그걸 갑자기 이제 swap하자고 칼리 날려버리니까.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잡았다. 야, 뭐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보셨죠 여러분? 솔랭에서는 스왑 거는 거 아닙니다. 이 친구들이 그 정도로 운영적으로 뛰어나지 않아요. 한 명만 빵꾸 나도 망하는 거야, 스왑은 그냥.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형님께서 뭐 캐리 하시겠지? 다 생각이 있으시겠죠?
포탑 방패가 곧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쪽인가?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다 해치겠다고?
파괴했습니다.
야, 저기 못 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을 왜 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이런 거 안 하면 희망이 없어. 게임에 희망이 생겼나?
뭐 없어? 아, 저게 안 박혀?
쌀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시계 핑퐁 진짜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 공격적인 게임 운영으로 이거를 원상복구한 듯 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다, 좋다. 잘 빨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 빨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상대가 이렇게 나 노리고 들어와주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이럴 줄 알고 시계를 하나 샀지. 기다려. 어. 쏴. <laughs> 의식 고맙다. 리안들이 매우 별로입니다. 문도가 상대에 있으면은 갈만한데 굳이 체퍼댐을 줘야 될 픽이 없잖아, 상대가. 외우세요. 상대에 돼지가 있으면 가는 거예요, 리안드리는. 사실 리안드리가 여러분들이 그 신화템 시절에 그 알고 있던 그런 효과를 발휘를 못해요, 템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잼도 이거 낚시 개 잘하네. <laughs> 아니, 저 낚시 개 잘하네, 다들. 클레드 궁 빨고 저 관문으로 이제 씹어버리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 씹어, 오케이? <laughs> 이미 원한 관계가 좀 있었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입은 더럽고 화는 많은데 그래도 게임은 내가 못하, 못하질 않네. 아,
전장의 지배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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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가 맞아, 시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 무지막지하긴 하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딱콩 맞아라. 뒷공 썼으면 사실 끝났어.
파괴했습니다.
탈진 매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삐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걸 뒤집네. 역시 게임은 끝까지. 나 말고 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 십오야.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첼도 좋지만 한번 행복한 방송 보고 싶어요. 첼을 달아야 행복합니다. 상호 연관이 돼 있는 요소라 뗄 수가 없어요. 오케이, 이걸 역전을 하네.